안녕하세요. 셀프웨딩 촬영을 마치고 온 예신입니다. 이날은 촬영 이틀 전 속눈썹 펌을 진행했어요. 저는 속눈썹이 원래 길어서 그냥 펌만 하고 섀도우는 자연스럽게 진행했습니다. 같은 날 머리도 정리했어요. 기장 정리만 좀 했고요. 로우 번만 묶이게끔 했습니다. 헤어 변형 없이 촬영할 거거든요. 촬영 당일 아침 렌탈한 드레스를 드라이하러 왔어요. 드라이만 해주는 데가 잘 없더라고요. 이제 메이크업 샵으로 이동할게요. 여긴 1인 샵으로 제가 손품 팔아 찾은 곳이고요. 20년 경력의 메이크업 전문가분이 진행해 주셨습니다. 물광 메이크업이었고 머리는 레퍼런스대로 진행해 주셨어요. 스튜디오로 이동했습니다. 여기는 웨딩 전문 업체는 아니고 흰 배경만 있는 스튜디오예요. 자연스러운 사진을 찍어주시는 작가님을 찾다가 900 스튜디오를 알게 됐습니다. 턱시도는 베일즈에서 대여했고요. 구두는 신랑 거예요. 요즘에는 맞춤 예복과 촬영 대여를 같이 묶어서 해주는 데도 많더라고요. 간소하게 2시간 촬영이라 동생이 레퍼런스를 만들어서 큐시트를 가져와 줬습니다. 저희가 촬영한 상품은 환복을 한 번 할 수 있어서 저는 드레스를 두 벌 입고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 드레스는 베일즈 거고요. 도비 실크로 만들어진 브리덴 드레스입니다. 페어리프트와 베일즈 두 곳을 예약해서 피팅해보고 한 벌만 베일즈에서 빌렸습니다. 두 번째 드레스는 누누박스라는 사이트에서 인터넷으로 대여했어요. 볼레로를 여러 개로 해서 변형이 가능하고 금액도 저렴한데요. 퀄리티는 살짝 떨어지는 것 같아요. 환복을 한 번만 할 수 있어서 변형을 다양하게 할 수 있는 드레스를 대여한 건데 다른 옷을 입은 것처럼 연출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반납은 택배로 하시면 됩니다. 촬영이 끝나고 저희는 원본까지 다 포함된 상품이어서 추가금 없이 바로 원본을 받았는데요. 제가 다 보정도 했고요. 청첩장도 셀프로 만들었습니다. QR코드 만드는 방법은 네이버에 QR코드 생성 검색하시면 사이트에서 생성이 가능해요. 영상 참고하셔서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본식 드레스 피팅 날입니다. 목표 몸무게와 가까워지고 있어요.
미용실에서 드라이만 가볍게 받고 셀프 메이크업하고 출발합니다. 제가 다녀온 드레스샵은 아르하 청담이고요. 드레스 투어 없이 한 곳만 지정해서 8벌 입어보고 왔습니다. 두 타임 예약했고요. 이곳에서 본식 1부와 2부 드레스까지 예약했어요. 프로모션으로 가격대가 괜찮았어요. 생각했던 한 벌 금액으로 두 벌을 대여할 수 있어서 바로 계약하고 왔습니다. 후기는 블로그 통해서 참고하세요. 좋은 기회로 야외 웨딩 촬영까지 하게 되었네요. 이날도 물결펌으로 드라이 받고 셀프 메이크업하고 출발합니다. 올림픽 공원으로 가고 있어요. 이날의 귀여운 뮤즈 크리미도 함께 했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마냥 신났네요. 이 사진들은 아이폰 스냅 촬영본이고요. 색감이 정말 예쁘게 나왔어요. 보정은 하나도 안 했는데 자연스럽고 예쁜 색감 때문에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영상까지 예쁘게 담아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촬영 원피스는 모반디에서 구매했습니다. 카메라 촬영본을 받았는데 역시 퀄리티가 남다르더라고요. 야외 촬영에 대한 정보도 블로그 통해서 확인하세요. 예복과 본식 관련한 영상도 앞으로 올려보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